이렇게 해서 금방 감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민아빠입니다. 오늘을 소개해드릴 제품, 이게 한 세트예요. 이렇게 뽁뽁이 해가지고 이거를 뭐 책상 같은 데 거치를 해놓고 하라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붙죠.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줄을 사 년 정도 감은 줄 감는 기구입니다. 줄 감은 거는 한 오백 회가 넘어요. 손님들도 감아주고 그랬기 때문에, 어, 로드 안 쓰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릴을 이렇게 거치를 한 다음에 줄을 감습니다. 이렇게 감으면 가장 큰 장점은 텐션이 잡힌 상태에서 감아주니까 손으로 수건으로 잡거나 뭐 물티슈로 잡거나 이런 것보다는 확실히 잘 감깁니다. 그거는 확실합니다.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요, 요, 옆에서 잡아주는 거, 요거는 뭐 라인이 좀 얇은 거다 그러면 앞쪽으로 좀 당겨 주시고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라인을 넣고 요거를 딱 해 주시고 이렇게 잠가 주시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요걸로 고정을 해버리면 이게 뽁뽁이가 약해서 잘 안 듣습니다. 이거를 뭐 바이스에 물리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있는데, 뭐 낚시 진짜 오래 하신 분들이면 이렇게 이번 때가 좀 남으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 저도 한 세 개, 네 개 남거든요. 뭐 그거 활용하셔 가지고 여기 테이프로 그냥 칭칭 감아 가지고 줄 감는 용도로 씁니다. 줄 풀 때는 어떻게 푸냐, 전동 드릴을 이용을 해서 줄을 풀고 있습니다. 이걸 사기 전까지만 해도 전기 드릴, 어, 선 있는 유선으로 된 이백이십 볼트 전기 드릴 저렴한 거 한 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그걸로 삼 년 정도 갈았었고, 이거는 최근에 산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삼각형 하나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빈 타래를 하나 끼워주고, 끼워주고, 스프링 끼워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쪼아줍니다. 릴에서 나온 라인을 여기다 살짝 얹어 주시고, 일단 방향, 방향부터 먼저 한, 확인하시고, 릴에서 나온 라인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어, 열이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물티슈를 이렇게 잡아주고, 절대 뒤를 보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 감을 때는 타래에만 집중을 합니다. 이렇게 타래에만 집중을 해서 줄을 이렇게 풀어냅니다. 이걸 다 풀었다 생각을 하고 다시 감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정을 시켰죠. 드래그를, 드랙 조정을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금방 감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힘 조절을 좀 하셔가지고 마지막 라인을 끝까지 이렇게 좀 이렇게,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해서 줄을 오백 번 정도 어, 손님들도 감아드린 거 저도 감고, 그러니까 드릴이 있으신 분들은 풀어내는 것까지는 추천을 드리고, 드릴이 없으신 분들은 뭐 감는 것만 해도 권사량을 보통 릴에 표기되어 있는 그 권사량만 다 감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풀어낼 때는, 버릴 때는 싹 다 풀어내고 버리시고, 뭐 드릴 꼭 필요 없더라도 뭐 오천 원에 그냥 안 쓰는 로드 뭐 이렇게 이용을 해 가지고 충분히 좋은, 아주 가성비 좋은 줄감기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줄도 텐션이 딱 잡힌 상태에서 잘 감아지고, 요거 진짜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줄이 팽팽하게 잘 감깁니다. 한 오백 번 정도 줄을 감아보고 난 다음에 검증이 된 거라서 근데 한번 알려드려요. 줄감기를 좀 가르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이걸 구비를 못한 상태에서 제가 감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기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저희 쇼핑몰에서 이번에 페이지를 이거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가지고 오천 원에 판매 예정이에요. 혹시 제 거를 구매하실 때 뭐 이거 하나 구매하셔 가지고 줄감기로 활용을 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오천 원에 줄감기 할 수 있는 도구, 요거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